최근에 맨시티 하는 것들 보면은 아, 이 팀은 언제 누가 꺾을 수 있을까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맨시티가 한 사람이 꺾었다 이런 느낌보다는 맨시티 스스로 무너지다 보니까 하, 이럴 수도 있구나. 역시 영원한 건 없구나.
동기가 부족한 건 아닐까요?
동기가 부족한 거 그거는 이제 우리가 필드 위에서는 확인할 수 없으니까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또 리그 4번 연속 우승하다 보면은 간절함이 조금 덜할 수는 있겠죠. 동기를 유지시켰던 게 여태까지 펩이 해왔던 역할인데 뭐 그런 부분들도 있겠고, 근데 뭐 심리적인 부분보다는 내가 봤을 때는 맨시티 선수들의 노쇠화 문제가 가장 큰 것 같아. 그러니까 일단 로드리 시즌 아웃은 아예 전혀 예측을 하지 못했던 부분이고, 또 귄도안, 덕배 이런 선수들이 1년 만에 폼이 이렇게 훅 떨어질지는 몰랐던 거지. 근데 이제 냉정하게 생각했을 때는 아, 30대 중반으로 가는 선수들은 언제든 그런 거를 대비를 해야 된다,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안 됐던 거고, 펩 자체가 원래 이제 스몰 스쿼드를 선호하는 감독인데 24, 25부터는 정말 manage 능력이 중요해질 정도로 경기 수가 미친 듯이 늘어나면서 펩이 일단은 전반기에 그 매운맛을 많이 봤죠. 그래서 후반기에 뭐 어쨌든 맨시티가 영입을 폭풍으로 하긴 했지만 당연히 그 선수들이 녹아드는 데는 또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 시즌은 내가 봤을 때는 원래 했던 것들이 있어서 저는 지금보다 높은 순위에서 3위에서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그렇지만 시행착오를 겪는 시즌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간 이번 시즌 로드리 없이 이렇게 시즌을 치른 거고, 다음 시즌에 또 로드리가 오면은 맨시티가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맨시티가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 계속 얘기하잖아요. 맨시티의 약점 뭐야? 후반에 못 뛰는 거, 역습 당할 때 수비 복귀 못하는 거. 그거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공을 안 뺏기면 돼. 공을 안 뺏기려면 누가 있어야 돼? 로드리가 있으면 돼. 공을 안 뺏기면서 골까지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좌우 전환 많이 해야 돼. 그것도 누가 있어야 돼? 로드리가 있으면 돼. 즉 로드리라는 선수가 오면서 맨시티의 가장 약점이 덜 노출이 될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로드리라는 선수가 생각보다 비중이 많이 크다. 그리고 단순히 개인적인 퍼포먼스 자체가 발롱도르 탔던 선수다 보니까 그냥 선수 한 명 자체의 전투력이 또 엄청나기도 하죠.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맨시티가 내년에 귄도안, 뭐 더브라이너 이런 선수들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식으로 스쿼드를 또 꾸려 나갈지도 중요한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아스날 좀 얘기를 해볼까? 아스날이 항상 우승 문턱에서 힘들어하는 이유. 일단 아스날 지금 스쿼드가 거의 저는 황금 세대라고 생각해요. 최근 아스날이 겪어왔던 스쿼드 중에서 가장 완성된 squad, depth적으로도 괜찮은 스쿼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아르테타가 항상 계획을 짤 때 베스트 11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계획을 짜는 것 같아요.
모든 경기가 베스트 11이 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사실 그게 현실적으로 너무 불가능한 건데. 그리고 사실 아스날 전술이 전방 압박 강도가 저는 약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외데고르 이런 선수들 뭐 경기 끝나면 막 살이 2, 3kg씩 빠질 것 같아. 진짜. 하베르츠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베르츠, 외데고르 이 두 명이 투톱처럼 서면서 전방 압박을 엄청 강하게 한단 말이야. 그래서 공 가져와야지만 휴식을 취할 수 있어. 근데 상대방이 수준이 다 똑같은 게 아니잖아. 그러다 보니까 아스날이 전방 압박했을 때 공을 탈취하지 못하면, 아스날이 소유하면서 돌리면서 체력 회복할 시간이 없다면 아스날도 체력적으로 데미지를 되게 많이 입는 거거든. 근데 그런 전술 자체가 일단 plan A인데 그거를 로테이션 없이 계속하다 보니까 주전급들한테 계속해서 피로가 누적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금에 와서야 이제 사카가 못 뛰다 보니까 은와네리도 오른쪽에서 뛰어보고 스켈리라는 선수도 팀적인 상황 때문에 나왔다가 발굴이 된 거고. 근데 그런 시점이 너무 늦게 찾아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실 사카의 배터리 내지는 사카의 서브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선수가 너무 없었다. 사카를 진짜 아꼈어야 되는. 그리고 사카가 있기 때문에 외데고르가 살아나는 거고 외데고르가 있기 때문에 사카가 살아나는 건데 지금 외데고르가 사카가 없다 보니까 좀 외롭죠. 그리고 외데고르 자체도 계속해서 뭐 공격 포인트나 뭐 퍼포먼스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폼이 느리게 조금씩 우하향하고 있죠. 아스날은 센터백들이 좋잖아. 마갈량이스, 살리바, 그리고 골키퍼 라야까지 해가지고 그 코어 센터 라인은 좋아. 거기다가 파티가 이번 시즌에 부상이 없었죠. 파티가 원래 부상이 많은데 파티 버텨주고 라이스 있고 외데고르도 잠깐 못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외데고르 있고. 그런데 이제 하필이면 이 중요한 시기에 이겨야 할 시기에 제주스 하베르츠 시즌 아웃, 스트라이커가 없이, 그리고 스털링 좀 생각하고 데려왔는데 이거는 완전 아닌 스털링이 돼버려가지고 스털링도 믿을 수 없고. 그래서 그 두바이 갔을 그 시점 기점으로 아예 공격진의 depth가 너무 얇아져 버린 팀이 돼버렸어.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저는 아르테타가 못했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아르테타가 충분히 이제 아스날을 강팀으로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자꾸 우승 문턱에서 그러다 보니까 또 우승을 한다는 건 잘하는 거랑 또 다른 얘기잖아. 그러니까 그 한 단계 위에 있는 무언가를 건드려야 이제 우승이 되는 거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부분이 완벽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거지. 그만큼 우승이 어려운 거니까. 그러니까 아스날한테 중요한 건 이런 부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스날이 결국 계속 우승을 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선수들 중에는 이런 생각을 가지는 선수들도 있겠죠. 아니, 우리 팀 충분히 강한 것 같은데 내가 이 정도로 퍼포먼스 내고 있는데 내 중요한 커리어에서 우승 못하는 건 좀 아쉬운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선수들 분명히 있겠죠. 그러다 보면 이탈자가 나올 수도 있어.
그랬을 때 막 한 명이 이탈하고 두 명이 이탈하고 하면서 성적이 떨어지면 그 이탈 흐름이 쭈루룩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 거기서 아스날이 어떻게 버텨낼 수 있느냐도 중요할 것 같아. 그래서 뭐 FA컵이라든지 내지는 뭐 다른 우승컵이라든지 아니면 리그라든지 뭐 우승을 한 번이라도 뚫어줘야 이 선수들을 유지시키면서 스쿼드가 또 누적이 되면서 강함이 유지가 되는데 쉽지 않지. 그러니까 22, 23, 23, 24는 아스날이 자체가 되게 잘했어. 축구 같은 게임 하면은 약간 피버 타임 이런 거 있잖아. 되게 선수들의 실력이 뜨거움이 유지가 된다고 해야 되나? 그랬었는데 이번 시즌은 물론 아스날의 기본 체급이 있고 그런 게 있어서 잘 버텨주긴 했지만 그 온도가 살짝 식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사실 지난 시즌이 진짜 좋았는데, 지난 시즌이 우승하기 진짜 좋았는데. 그치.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승에는 운도 필요하죠. 그리고 운이 100%는 아니니까 그 운 이외 부분을 커버치는 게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모든 팀들이 그 운 이외 부분을 커버치기 위해서 영입을 하고 감독을 사고 뭐 훈련을 하고 이런 거겠죠. 뭐 어쨌든 간 그 실력적인 부분을 내가 할 수 있는 건 다 해놔야 뭐 운이 왔을 때도 그거와 합쳐져서 우승을 하고 이런 거니까.